출애굽기 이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네, 일 절입니다. 레위 가족 중 한 사람이 가서 레위 여자에게 장가들어 그 여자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니 그가 잘생긴 것을 보고 석 달 동안 그를 숨겼으나 더 숨길 수 없게 되매 그를 위하여 갈대 상자를 가져다가 역청과 나무진을 칠하고 아기를 거기 담아 나일 강가 갈대 사이에 두고 그의 누이가 어떻게 되는지를 알려고 멀리 섰더니 바로의 딸이 목욕하러 나일강으로 내려오고 시녀들은 나일강가를 거닐 때에 그가 갈대 사이에 상자를 보고 시녀를 보내어 가져다가 열고 그 아기를 보니 아기가 우는지라. 그가 그를 불쌍히 여겨 이르되 이는 히브리 사람의 아기로다. 그의 누이가 바로의 딸에게 이르되 내가 가서 당신을 위하여 히브리 여인 중에서 유모를 불러다가 이 아이에게 젖을 먹이게 하리이까. 바로의 딸이 그에게 이르되 가라 하매 그 소녀가 가서 그 아기의 어머니를 불러오니 바로의 딸이 그에게 이르되 이 아기를 데려다가 나를 위하여 젖을 먹이라. 내가 그 삯을 주리라. 여인이 아기를 데려다가 젖을 먹이더니 그 아기가 자라매 바로의 딸에게로 데려가니 그가 그의 아들이 되니라. 그가 그의 이름을 모세라 하여 이르되 이는 내가 그를 물에서 건져내었음이라 하였더라. 아멘. 네, 두 주 전에 일 장에 대해서 말씀을 나눴는데 기억이 안 나시죠? <laughs> 네. 창세기에서 출애굽기까지 넘어가면서 사백 년 정도 시간이 흘러갑니다. 자, 어떻게 보면 거의 왕족 같은 상황으로 시작을 합니다. 요셉의 친척으로, 가족으로서 시작을 하지만 어느 순간에 노예로 전락되어 있고 또한 민족 말살 정책처럼 아들을 모두 죽이는 그 상황에 놓여져 있는 것이 사백 년이 지난 출애굽기의 상황이었습니다. 자, 두 주 전에 제가 출애굽기 일 장에서 강조되는 부분은 그 뒤에 숨어 계신 하나님을 보아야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우리가 어떻게 보면 히브리 사람들이 애굽 왕을 두려워해야 하지만 도리어 애굽 왕이 히브리 사람들을 두려워합니다. 왜냐하면 히브리 사람이 힘이 있었기 때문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히브리 사람 뒤에 있는 어떤 그 힘을 어, 애굽 왕은 보았기 때문입니다. 자, 그래서 수많은 방법으로 히브리, 이 애굽 왕은 지금 히브리 사람들을 억압하려고 합니다.
어떻게 보면은 성경 전체에서 가장 어, 어둡고 그리고 깜깜한 성경 말씀이 오늘 이 장 말씀이라고 얘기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만큼 사실 어, 이 상황으로만 본다면 최악의 상황이 어, 출애굽기 이 장의 말씀입니다. 자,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은 때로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내가 하루 최선을 다해서 사는 게 무슨 의미가 있을까? 과연 내가 이렇게 하는 게 어떤 어, 보답으로 나에게 돌아올까? 이런 생각이 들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일 장에서도 우리가 보았던 것처럼 어, 두 명의 여인을 통해서 하나님은 애굽 왕의 계획을 철저하게 무너뜨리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여인들은 그냥 본인들이 하는 일을 계속 했을 뿐입니다. 그러면서 거기에 거짓말을 더해서 본인이 해야 되는 것을 옳다고 생각하는 것을 계속하면서 도리어 하나님으로부터 칭찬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자, 이제 이 여인들의 노력도 수포로 돌아가고 왕은 새로운 정책을 이제 십육 절을 보시면 히브리 산파들을 통해서 결국은 이 계획이 취소가 되자 이제는 아들이면은 죽이고 딸이면 살려라 그러면서 나일강에 아들을 던지라고 하나님은 선포를 하시게 됩니다. 아, 이 애굽 왕은 선포를 하게 됩니다. 자, 애굽 왕은 왜 여자들은 살려둘까요? 이왕 태어나면 다 같이 물에다가 공평히 던져야 되는데 아들만 던지라고 합니다. 자, 그것은 결국 군사력의 문제로 이, 이것을 바라보기 때문입니다. 남자의 숫자는 군사력과 연결이 되는데 여자는 애굽 왕이 생각할 때 그닥 위험한 요소가 아니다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살려두게 됩니다. 자, 이러한 애굽 왕의 전략은 결국은 어, 일 장에서는 두 명의 히브리 산파로 인해서 좌절이 되었습니다. 자, 오늘도 재밌는 거는 이 장 전체를 보시면 계속해서 여자들만 등장을 합니다. 그런데 여자들을 통해서 애굽 왕의 계획은 철저히 무너지고 만다라는 것입니다. 자, 아들이 태어나면은 나일강에 던지고 딸은 던지라. 결국은 파라오, 이집트의 왕은 눈에 보이는 것만을 믿는 전형적인 세상 사람입니다. 눈에 보이는 힘, 그리고 눈에 보이는 권세와 군사력, 눈에 보이는 숫자만을 가지고 결국은 누가 더 강한지를 판단했던 사람이 파라오 왕의 특징입니다. 그의 눈에 있어서 여성들은 위협적인 존재가 아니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날 세상 사람들이 하나님이 보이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이 없다라고, 하나님이 그렇게 위협적인 존재가 아니라고 얘기하는 것과 다를 바가 없습니다.
자, 일 절을 보시면 레위 가족 중 한 사람이 가서 레위 여자에게 장가들어 그 여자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았다. 자, 재밌는 거는 이름을 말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육 장에 가면은 분명 모세의 엄마가 누구다 정확히 이름이 나오고 레위기에서도 족보가 언급되면서 모세의 엄마는 분명히 이름이 등장을 합니다. 자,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는 일부러 말을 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그냥 여자라는 신분을 계속해서 강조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이 성별을 왜 강조하냐 하면 애굽 왕이 봤을 때 이 여성은 그, 그닥 의미가 있는 존재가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가 가장 보잘것없게 여기는 것을 사용하셔서 그 왕의 전략을 뒤집는다라는 것을 보여주십니다. 여성들의 이야기를 통해서 이집트 왕, 바로 왕의 모든 계획은 어, 뒤집어질 것입니다. 자, 이 장에서도 이 여인들이 어떤 용기를 내고 또 순종을 하는지, 그것으로 하나님의 역사가 어떻게 이루어져 가는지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자, 임신을 하여서 아기를 낳았습니다. 자, 말씀 오늘 뭐라고 하십니까? 잘생긴 것을 보고 석 달 동안 숨겼다. 자, 모르겠습니다. 왜 이렇게 잘생겼다라고 번역을 했는지. 사실 이게 그렇게 바른 번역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이게 오해하게 됩니다. 아, 아기가 이렇게 태어났는데 그럼 못생기면 버려야 됩니까? 강에다가 못생겼으면 던져야 된다? 이런 오해를 우리한테 불러일으키는데, 사실 이 잘생겼다라는 원어는 토부입니다. 토부. 혹시 많이 들어보신 분은 아시지만 천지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가장 많이 하신 말씀이 토부예요. 본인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좋았더라, 좋았더라. 이 표현이 토부인데 이 아기를 봤을 때 좋았더라지 결코 이게 잘생겼다, 아, 뭔가 이렇게 커가지고 이렇게 아이돌이 되겠다, 이래가지고 이 아기를 숨긴 게 아니라는 거죠. 근데 번역을 이렇게 해놓으니까 우리 오해를 해요. 잘생겼기 때문에 엄마가 숨겼나 보다. 근데 이거는 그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토부를 좀 더 이해를 하시려면 혹시 그림을 그리거나 어, 우리 조 목사님처럼 이렇게 설교를 준비하실 때 때로는 그런 마음이 들 때가 있어요. 내가 썼지만 너무 잘 썼다, 이런 <laughs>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이건 내 실력이 아닌 것 같은데 이런 마음이 들 때 그거를 도리어 토부라고 보시면 돼요. 내 능력 밖에 어떤 뭔가 특별한 게 여기에 있구나. 결국은 모세를 봤을 때 모세의 엄마가 느낀 것은 이 아이가 보통 아이가 아니라는 거예요. 비범한 아이구나. 뭔가 하나님의 뜻이 있는 것 같다. 그거를 영적으로 감지를 했다라고 보시는 게 맞습니다. 자, 어떤 하나님이 주시는 영적인 촉각이 이 아이를 보면서 결국은 모세의 엄마가 그것을 느꼈다라고 이해하시는 것이 더 맞다라는 것입니다. 삼 절을 보시면 이제 더 숨길 수가 없게 됩니다. 세 달 동안 열심히 숨겼지만 더 이상은 숨길 수가 없어서 갈대 상자를 가져다가, 자, 여기에서 갈대라는 표현이 자, 파피루스입니다. 이집트에 많이 있는 파피루스, 파피루스를 가지고 자, 상자를 만듭니다. 자, 우리가 흔히 우리나라에 있는 갈대를 생각하시면 모세는 물에 빠져 죽습니다. 자, 이게 다릅니다. 훨씬 이렇게 튼튼하고 이 파피루스로 만들면은 정말로 완벽하게 이게 하나의 상자로 방수가 가능해 합니다. 자, 그래서 이거 사-, 갈대 상자를 가지고 역청을 발을 발랐을 때 가라앉지 않고 잘 떠내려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여기에 또 재밌는 상자라는 단어가 등장을 합니다. 이 절에서는 토브라는 단어를 우리가 주의 깊게 봤다라면 삼 절에서는 또 다른 의도를 가지고 상자라는 표현을 씁니다. 자, 이 상자라는 원어가 테바라는 말인데 노아 방주라고 번역된 그 방주가 바로 이 테바입니다. 자, 그러니까 상자라고 번역된 이 테바가 노아의 방주에 동일한 단어를 사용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것을, 자, 이 상자를 준비하는 요게벳이라는 이 어머니는 지금 믿음으로 이것을 준비하고 있다라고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냥 내가 세 달 동안 불쌍해서 그냥 키워준 게 아니라 하나님의 눈으로 이 아이를 바라보았고 또한 그 칠흑 같은 절망적인 상황에도 굴하지 않고 그 상황 가운데 계속 하나님의 눈으로 그리고 믿음으로 파피루스를 짜면서 결국은 이 상자의 역청과 나무진을 칠했다라고 기록을 합니다. 자, 이런 행동이 마치 어, 창세기 육 장을 보면 노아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방주를 이렇게 믿음으로 짓는 것을 연상케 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때를 기다렸고 인류의 구원을 위해서 하나님의 목적을 받아서 철저히 방주를 짓는 동안 다른 사람들이 다 무시하고 놀릴지라도 성실함과 순종으로 자, 이것을 어, 이루어낸 것처럼 이 여인은 파피루스를 가지고 이 상자를 믿음으로 방주를 만들고 있는 것입니다. 자, 원문으로 읽으면은 자, 파피루스로 만든 방주라고 어, 이것을 읽을 수가 있습니다. 이집트식 방주가 여기에서 만들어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믿음의 행동, 그래서 순종이라는 것이 마치 이런 것 같습니다. 자, 할 수 있는 것에 최선을 다해서 내가 할 수 있는 것만 하는 것입니다. 제가 아는 분이 이런 얘기를 합니다. 어떤 회사에 입사한 지 사 년이 됐는데 열심히 이제 뭐 좀 해보려고 하니까 상사가 자기를 이유도 없이 괴롭힌다라고 합니다. 자, 이럴 때 여러분 어떻게 해야 합니까? 계속 괴롭힙니다. 잘못한 것도 없는데 나만 들들 볶고, 이럴 때 우리는 보통 두 가지를 선택합니다. 이제 그만둬야, 그만둬야 될 때가 왔나 보다, 이렇게 생각을 하거나 상사를 고소를 해야겠다, 내가 녹취를 하고 이 상황을 몰래 촬영을 해서 이 사람을 좀 노동부에다가 신고를 해야겠다, 이런 생각, 둘 중에 하나를 대부분 선택을 합니다. 왜냐하면 나는 잘못한 게 없지만 너무나 억울한 상황을 만날 때 우리는 이런, 어, 고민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어떤 게 맞을까요? 자, 사표를 던지는 게 맞을지 아니면은 고소하고 싸우는 게 맞을까요? 자, 우리는 이렇게 생각하는 것 자체가 사실은 문제가 있습니다. 우리는 대부분의 일을 흑백 논리로 바라보는 경향이 있습니다. 모 아니면 도라고 생각을 하고, 또 다른 방법은 우리의 머릿속에서 생각조차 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자, 오늘 이 아이의 문제 같은 경우도 엄마의 선택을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엄마는 어떤 한쪽의 선택이 아니라 제삼의 선택을 하고 있습니다. 그것을 우리는 믿음의 선택이라고 부를 수가 있습니다. 아이를 나일강에 버린 것처럼 보이지만 이 엄마는 결코 버리지 않았습니다. 저자가 얘기하는 것은, 성경의 저자는 이 아기를 나일강 위에 두었다라고 지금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자, 버린 것이라면 아마 엄마가 아마 그 누나가 쫓아간다고 했을 때 말렸을 것입니다. 가지 말아라. 이미 버렸다. 괜히 그거 물에 빠지거나 아기가 어떻게 잘못되는 거 보면 너 트라우마 걸린다, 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죠. 그런데 계속 이 누나가 쫓아옵니다. 이 상자가 어떻게 되는지를 바라보면서 쫓아온다라는 거죠. 자, 미리암이 계속 따라오면서 삼 절을 보시면 지켜봤다라고 기록을 합니다. 결코 버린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맡겼다라고 보시는 게 더 정확합니다. 자, 모세의 엄마는 자기가 할 수 있는 최선의 믿음의 행동을 하고 이제 마지막 결론은 하나님께 맡겼다라고 보시는 게 더 정확합니다. 우리는 언제나 흑백처럼 전쟁이냐 퇴사냐 이렇게 생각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토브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눈에 보실 때 좋은 것을 우리는 선택해야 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던져야 되는 질문은 흑과 백이 아니라 이 상황을 내가 누구의 관점으로 바라볼 것이냐, 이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문제가 생겼을 때, 갈등이 생겼을 때 자꾸 우리는 우리의 감정을 따라서 행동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우리의 관점이 상황에 따라서 이렇게 요동쳐 버리면 우리는 하나님의 시선으로 바라볼 수가 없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하나님의 관점으로 문제를 보기 시작한다라면 하나님이 원하는 답을 우리는 찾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우리는 어떤 상황이 되, 되었건 간에 순종해야 된다고 무턱대고 순종해야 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지금 이 장소에, 이 상황에 왜 나를 부르셨는가를 우리는 생각해야 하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나서 하나님이 나를 부르신 목적이 무엇이고 나를 부르신 사명이 무엇인가, 이것을 먼저 우리는 질문을 던져야 합니다. 또한 토브라는 하나님의 관점에서 이 상황을 바라보고 우리는 그 다음 선택을 해야 합니다. 우리가 갈대 상자를 만들 수도 있고 퇴사를 할 수도 있고 그 다음 선택을 하나님이 좋아하신다라는 것을, 하나님이 기뻐하신다라는 것을 선택하면 되는 것입니다. 자, 미리암이 계속했던 행동이 뭐냐 하면 파피루스를 가져다가 방주를 만들고 역청을 바르고 나일강을 띄운 다음에 그냥 하나님이 알아서 하시겠지 이렇게 두고 보는 것이 아니라 멀리서 지켜보았다라는 것입니다. 결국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신 사명과 우리의 인생의 목적을 기억하면서 내가 이곳에서 하나님이 나를 통해 무엇을 하기 원하시는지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고 그 다음의 결과는 우리는 기다려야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다음은 하나님이 하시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알아서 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지켜보며 기다려야 하는 것입니다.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했지만 그 결과를 내가 억지로 하지 않고 하나님께 맡겨드리는 것이 오늘 나오는 이 모세의 어머니의 모습입니다. 자, 하나님께 맡기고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의 순종을 지금 하고 하는 것이 옳다라는 것입니다. 자, 오 절을 보시면 이렇게 나옵니다. 바로의 딸이 목욕을 하러 나일강으로 내려오고 시녀들이 나일강가를 거닐 때에 그가 갈대 사이에 상자를 보고 시녀를 보내어 가져다가 열고, 자, 공주가 나일강으로 내려옵니다. 그리고 시녀를 보내서 그 상자를 가지고 오고 가지고 오게 해서 뚜껑을 열어봅니다. 자, 그러니까 이 아이가 어떻게 합니까? 공주를 보고 새근새근 웃고 방긋방긋 웃어야지 지금 살 수 있을지 지금 그런 상황인데 울었다라고 성경은 기록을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사실 오늘 이 본문의 이 상황이 자, 최악의 상황입니다. 우리는 결과를 알고 있으니까 아, 이제 공주가 아기를 데려가겠지, 그래가지고 모세가 왕궁에서 왕자가 되겠지, 이렇게 생각을 하지만 현실적으로 지금은 사실 그런 일이 발생할 수 있는 가능성이 일도 없는 그런 상황이라는 것입니다. 지금이 사실 가장 큰 위기고 절정이다라고 여러분이 보시면 됩니다.
자, 이집트 공주가 아기가 우는 거를 보고, 어, 아기가 히브리 사람이네. 야, 다시 덮어라. 다, 다시 띄워. 이러면은 상자가 다시 물 위로 둥둥둥 떠내려 가겠죠. 자, 왜냐하면 이집트 공주는 원수의 딸입니다. 자, 아기들을 다 강에 던지라고 했던 사람이 이 공주의 아버지라는 거죠. 원수의 손에 모세가 걸려 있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뚜껑을 열었는데 이 아기가 시끄럽게 울어제낍니다. 자, 그러니까 어우, 시끄럽다. 그냥 버리자. 이렇게 하면은 버려지는 것입니다. 아니면은 야, 우리 아버지가 뭐라 그랬지? 법으로? 아, 남자애들은 다 던지라 그랬지. 남자네, 던져라. 이러면은 끝납니다. 거기서 가장 큰 위기의 상황이, 어떻게 보면 성경 전체에서 가장 위기고 극한 상황이 오늘 본문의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우리는 이 상황에서 어떤 마음이 드냐 하면 하나님이 꼭 일하실 것 같은 그런 마음이 드는 것이죠. 하나님이 뭔가 기적을 일으키실 것 같은데 이런 기대를 독자들은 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여기에서 우리가 깨달아야 하는 것은 하나님이 사람의 마음을 만지시는 분이다라는 것입니다. 예레미야 오십일 장 십일 절을 보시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화살을 갈며 둥근 방패를 준비하라. 여호와께서 메대 왕들의 마음을 부추기사 바벨론을 멸하기로 뜻하시나니 이는 여호와께서 보복하시는 것 곧 그의 성전을 위하여 보복하시는 것이라. 자, 여호와께서 메대 왕들의 마음을 부추기사 바벨론을 멸하기로, 자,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성도의 마음만 어루만지시는 것이 아니라 교회 밖에 있는 사람들, 때로는 악한 사람들, 제국의 왕들의 마음까지도 하나님이 정하신 뜻이 있다라면 그들의 마음을 바꾸고 그들의 시간을 움직이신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또한 예레미야 삼십일 장 삼십삼 절을 보시면 그러나 그날 후에 내가 이스라엘 집과 맺을 언약은 이러하니 곧 내가 나의 법을 그들의 속에 두며 그들의 마음에 기록하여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될 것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자, 하나님의 법을 그들 마음속에 둔다라고 성경은 기록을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하시고 우리의 마음을 새 창조하셔서 나의 백성, 백성으로 만드시겠다라고 하나님의 말씀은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자, 오 절에 보시면 바로의 딸이 목욕을 하러 나일강에 옵니다. 자, 성경 말씀은 바로의 딸이 나일강으로 내려온다라고 기록을 합니다. 자, 시녀들이 나일강가를 거닐 때 그가 갈대 상자를 보게 됩니다. 재밌는 거는 출애굽기 삼 장 칠 절 말씀, 칠 절 팔 절 말씀이 비슷하게 기록이 됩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애굽에 있는 내 백성의 고통을 분명히 보고, 자, 그들의 감독자로 말미암아 부르짖는 소리를 듣고 그 근심을 알고 내가 내려가서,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보고 내려갔다라는 표현이 똑같은 단어가 이 장과 삼 장에 등장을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오늘 이 장에서는 하나님이 한 번도 등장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모습은 전혀 보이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자, 마, 마치 우리의 일상에서 하나님이 보이지 않는 것과 비슷합니다. 우리는 지금 죽겠는데 걱정이 넘치고 근심에 쌓여 있는데 하나님이 꼭 살아계시지 않는 것처럼 느껴지는데, 그런 상황에서 세상 사람들은 조롱합니다. 하나님이 어디 있냐? 하나님이 계시면 한번 보여줘봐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이 장 본문을 보면 가장 어두운 상황입니다. 가장 절체절명의 위기고 정말 절벽에 서 있는 것 같은 상황인데, 재밌는 거는 성경의 기자는 이 어두운 이 장에서 하나님의 이름을 한 번도 기록하고 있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마치 우리의 인생과 비슷하기 때문입니다. 이집트의 상황은 언제나 어두웠고 그 속에서 성경은 의도적으로 하나님의 모습을 생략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경에서는 삼 장 칠 절과 팔 절을 통해서 결국 하나님이 그 뒤에 계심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내려가서 보았다, 이 표현을 씁니다. 삼 장에서도 내려가서 보다, 히브리 단어가 동일하게 똑같은 패턴으로 애굽 왕 바로, 바로 왕의 딸에게 나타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나일강으로 내려온 것은 이집트 공주입니다. 그러나 이집트 공주와 함께 내려온 분은 그 위에 하나님이 계시다라는 것을 은연중에 비춰주고 있습니다. 우리의 눈으로 봤을 때 하나님은 안 계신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결론적으로 보면 하나님이 그 사람과 함께 역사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게 때로는 우리의 주변에 믿지 않는 정말로 악한 사람일 수도 있고 전혀 예상치 못했던 이름도 모르는 사람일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보이지 않는 하나님께서 모르고 있는 곳에서 또한 모르는 사람을 통해서 어떤 방식으로 역사하실지는 아무도 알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자, 이 장 육 절을 보시면 이 아기를 보니 아기가 우는지라. 가장 위험한 상황에서 지금 이 공주에게 필요한 게 무엇이냐 하면 긍휼히 여기는 마음입니다.
불쌍히 여기는 마음. 이 아기를 봤을 때, 아, 살려야겠다, 내가 데려가야겠다, 이 마음이 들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야 이 아이를 죽일지 살릴지 결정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 여인이 어떻게 합니까? 불쌍히 여깁니다. 자, 이 불쌍히 여기다라는 단어는 다른 본문에서 하나님이 이집트에서 고통받고 있는 자기 백성을 보고 불쌍히 여기다라는 단어와 같은 단어입니다. 하나님이 공주와 함께 데려오시고 그 곁에 서서 뚜껑을 열었을 때 공주의 마음이 순식간에 하나님의 마음과 같아지게 되는 것입니다. 이는 히브리 사람의 아기로다. 그리고 데려가서 이 아기를 키우는 이야기가 오늘 본문에 우리, 우리가 살펴본 이야기입니다. 우리의 삶 속에 두려운 일이 언제나 있습니다. 그러나 걱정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분명히 계십니다. 어디에 계신지 보이지 않지만 분명히 그분이 뒤에서 우리를 위해서 일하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가 흔들리지 않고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의 순종을 다하고 기다리면서 지켜볼 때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우리, 우리를 도와주실 줄을 믿습니다. 자, 우리가 기대하지 못한 방법으로 하나님은 우리 가운데 역사해 주실 것입니다. 주님이 함께 하심을 믿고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의 순종을 행하는 동작중앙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가장 어두운 시간에, 가장 소망이 없는 시간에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하나님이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은 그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일을 신실하게 이루어가고 계십니다. 이 땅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눈앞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으로 인해서 세상과 타협하며 흔들릴 때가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을 기억하며 내가 믿음의 눈으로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은 것을 선택하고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며 주님의 일하심을 기다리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